안녕하세요. 벤츠 레트로핏 전장 시공업체 카비우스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에스 사오공 어, 신형 차량입니다. 이 차량 자사 제품으로 이제 어, 포디 부메스터와 어, 액티브 엠비언트 시공해드렸습니다. 어, 시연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세레머니, 네. 네, 세레머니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네, 시동을 걸었습니다.
가 연결되었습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모니터에서 이제 컬러를 조정할 수도 있고요.
지금은 녹화 모드입니다.
음성으로도 조정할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비우스 제품은 어, 백 퍼센트 저희가 직접 개발해서 만들기 때문에 어, 순정 방식 그대로 저희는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에어컨 온도를 올렸을 때 네, 이렇게 세레머니가 뒷좌석까지 가는 세레머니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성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 벤츠,
이제 말씀해주세요.
에어컨 온도 내려줘.
온도를 이십육 도로 낮춥니다.
네, 음성으로 했을 때도 온도를 내렸을 때 예, 세레머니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수원시 지역은 날이 화창합니다. 온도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이번에는 멀티컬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주세요.
네, 일단은 음성 제어는 취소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차 경고등이라 그래서 만약에 이제 사각지대 어시스트랑 이제 같이 반응을 하는, 어, 뒤에 만약에 이제 차가 올 때 제가 문을 열고 있으면 깜빡깜빡거리는 그런, 어, 것도 네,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그건 별도로 영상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음성으로 엠비언트 컬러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벤츠,
지금 말하세요.
엠비언트 컬러 레드로 바꿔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엠비언트 컬러를 red로 바꿔줘.
알겠어요. 색상을 바꿀게요.
네, red로 바뀐 모습입니다. 어, 순정이랑 백 퍼센트 호환이 되고요. 네, 뭐 파손이나 전혀 없이 일 대일로 교체되는 방식이고요. 순정 방식 그대로입니다. 때문에 카비우스 제품은, 제품은 예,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비우스는 이제 오랫동안 ambient를 만들었고 이제, 어, 많은 테스트를 통해서 액티브 엠비언트도 예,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